이번 영상에서는 여름 산행에 어울리는 등산복을 소개합니다. 아이더, 콜핑, 이지바이 등 다양한 브랜드의 아웃도어 의류 언박싱을 진행합니다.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 산행룩을 함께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가볍고 시원한 아이더 여성 경량 베스트로 산뜻한 산행을, 데일리룩으로도 손색없는 매력적인 디자인, 메쉬 소재로 통기성까지 완벽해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허그핸즈 골프 치마레깅스는 활동적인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십팔 퍼센트 할인된 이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치마레깅스로 멋진 라운딩과 등산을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봄, 여름 산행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쾌적함과 스타일을 책임지는 여성 속건 긴팔 티셔츠가 할인 중이에요. 뛰어난 기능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아웃도어 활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. 이 위입니다. 봄, 가을 산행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이지바이 블룸 메쉬 초경량 바람막이 자켓을 놀라운 가격 만 오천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육십칠 퍼센트 할인의 기회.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등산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콜핑 여성 등산 바지. 놀라운 할인. 쾌적한 여름 산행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뛰어난 신축성과 일자핏으로 편안함까지. 지금 바로 만